블럭 연습을 지금 계속 하고 있습니다. 같은 거는 5블럭이고요. 이게 가운데에서도 똑같이 1블럭으로 연주가 되는데 키가 바뀐 거죠. 어떻게? 여기서 시작하니까 D major scale이 되는 거죠. 똑같이. 그래서 D major scale을 똑같이 연습을 하는데 어차피 블럭이니까 1블럭을 여기서 연습을 하는 거죠. 여기서 이제 자, 그래서 이게 D major scale도 되고 B 마이너 스케일도 됩니다. 근데 내 근음만 잘 생각하셔야 돼요. 여기서 시작하고 여기서 시작하면은 메이저 스케일이고 여기서 시작하고 여기서 시작하면 마이너 스케일이라는 거 차이만 있습니다. 자, 블럭 이름은 똑같이 1블럭 폼이죠. 지금 1블럭에서 옮겼지만 그 폼을 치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1블럭 폼을 치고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1블럭에서 스케일 연습을 해보시고요. 자, 이번 시간에는 블럭별 스케일 공략 연습 트레이닝 첫 번째 시간 1블럭에서 연습하는 거 한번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블럭 스케일이라고 부른 거는 여기를 1블럭, 여기를 2블럭, 여기를 3블럭, 여기를 4블럭, 여기를 5블럭이라고 부르고요. 중간에 이 부분은 뭐 4.5 스케일이라고 제가 이렇게 그냥 제 스스로 그냥 부릅니다. 호칭은 중요한 건 아니고요. 중요한 거는 이 개방현 메이저 마이너 스케일이 이 5블럭에서도 똑같다라는 거, 이걸 알고 계셔야 돼요. 다시 개방현에서 내가 지금 연주하는 1블럭 연주 메이저 마이너 스케일은 어디에도 있더라? 12플랫에도 있더라. 저는 이거를 블럭 이름을 5블럭이라고 부릅니다. 다섯 번째 블럭. 그래서 1블럭과 5블럭은 같은 스케일이다. 이걸 알고 계셔야 돼요. 근음을 아셔야 되는데, 내가 이 개방현 우리가 보통 아는 도레미파솔라시도 아시잖아요. 도레미파솔라시도. 이 스케일의 메이저의 근음은 5번 줄 이 자리입니다. 5번 줄 플랫으로 하면 3플랫짜리죠. 그 다음에 2번 줄 이 자리 1플랫짜리가 메이저 스케일의 근음이죠. 마이너는 이걸 이제 8도로 거치면 8, 이게 7도, 플랫 7도, 6도, 6도짜리거든요. 그래서 메이저에서 칸수로 하나, 둘, 세 칸 내려가면은 마이너 스케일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게 라조라.
도, 시, 라. 그래서 A 마이너 스케일이 근음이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 스케일은 라, 시, 도, 레, 미, 파, 솔, 라 하면은 마이너 스케일이 되죠. 스케일 강의는 제가 많이 해드렸는데 거기서 반복하기에는 지루하시니까 그냥 빨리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라를 어떻게 생각하냐면 도라고 생각하는 거죠. 도, 레, 미 플랫, 파, 솔, 라 플랫, 시 플랫, 도 이렇게 저는 이렇게 부릅니다. 하지만 실제 연주할 때는 그렇게 플랫 플랫 하지 않죠. 그냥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그냥 그렇게 인식을 합니다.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이렇게 인식하는 게 훨씬 여러분들이 더 다음에 멜로디 연주할 때도 더 편하거든요. 이거를 라, 시, 도, 레, 미, 파, 솔, 라 이렇게 인식하시면은 마이너 연주가 힘들어져요. 이렇게 무조건 근음으로부터 도라고 생각하시는 거죠. 음정 자체는 1, 2, 3, 4, 5, 6, 7, 8 이게 메이저지만 마이너는 1, 2, 플랫 3, 4, 5, 플랫 6, 플랫 7, 8 이렇게 음정이 된다라는 차이만 있지 똑같습니다. 근데 연습은 어떻게 하셔야 되냐? 이거를 이제 상대 음정으로 해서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라고 이렇게 인식을 하시고 스케일을 접근을 하셔야 돼요. 자, 좀 말이 길어졌습니다. 이 메이저의 근음은 5번 줄, 2번 줄, 마이너의 근음은 5번 줄, 3번 줄. 자, 여기 있다라는 거를 아시고 내가 이제 여러분들이 보통 아는 개방현 스케일을 연습하는 거죠. 연주하실 때, 스케일 연습을 하실 때 picking 방법입니다. Picking 할 때 down up을 계속 반복을 하는 거를 alternated picking이라는데요. 이게 천천히 연주할 때는 되게 편합니다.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미파솔부터 하는데 이게 내가 down up을 반복해 볼게요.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그 다음에 up, down, up, down, up 이렇게 down up을 반복, 줄이 바뀌어도 반복하는 거를 기본 그냥 alternated picking을 하는데 이 방법이 빨리 치는 속주에는 안 맞습니다. 그래서 저는 빨리 치는 거를 연습을 하고 싶어서 이렇게 치지 않고요. 내려갈 때는 무조건 down. 이게 down으로 시작을 했던 up으로 시작했던 내려가는 줄은 미, 파, 솔 내려가는 줄은 무조건 down, down. 그 다음에 3번 줄 down, 2번 줄도 down, 1번 줄도 down. 올라갈 때는 up이죠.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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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저는 이렇게 연습을 합니다. 이런 picking 방법을 economy picking이라고 부르더라고요. 장단점은 있는데요. 빨리 치고자 하는 속주에는 이 방법이 더 낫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방법을 연습하고 있고요. Picking 방법은 말씀드렸고, 이거를 이제 내가 적응될 때까지 계속 연습을 하는 거죠. 자, 이렇게 계속 연습을 하는 거죠. 중요한 거는 뭐다? 이 스케일의 메이저는 이 자리, 이 자리에, 마이너는 이 자리, 이 자리에 있다. 그래서 C major scale, A minor scale을 연습을 하고 있다는 것을 인식하시고 이 스케일을 연습하셔야 한다는 거죠. 자, 그러면 같이 이 방법이 이제 여기도 5블럭에도 있다 그랬죠. 제가 1블럭, 2블럭, 3블럭, 4블럭, 여기가 5블럭. 5블럭에서도 똑같이 연습을 하는 거죠. 이렇게 똑같이 연습을 합니다. 다만 이 자리가 좁고 불편하죠. 그래서 이걸 내려오죠. 내려와서 중간에서 연습을 하는데, C 이 자리가 도였죠. 그러면 이게 두 칸 움직이면은 D죠. D, 레죠. 그래서 이 여기서부터 똑같은 스케일을 연주를 하면 D major 스케일입니다. 이렇게 연주하면 D major 스케일. 자, 코드로 잡아볼까요? 코드로 잡으면은 이런 D 코드 모양이 되죠. 우리 C 코드에서 올라온 모양이죠. D major 스케일이었고요. 마이너 스케일은 여기가 1도지만 8도로 생각하면 8, 7, 플랫 7, 6 여기 자리죠. 그래서 여기가 C 자리죠. 그래서 B, 알파벳으로 B죠. 그래서 B 마이너 스케일이 됩니다. 코드로는 이렇게 B 마이너 잡죠. 자, B 마이너 스케일, 마이너 스케일 연주할 때는 똑같이 상대 음정으로 생각합니다. 음정으로 얘기하면은 1, 2, 플랫 3, 4, 5, 플랫 6, 플랫 7, 8 이렇게 연습하죠. 근데 실제 연습할 때는 도라 생각하는 거죠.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이게 메이저하고 다릅니다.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이거는 우리 메이저 스케일이고요. 마이너는 약간 다르죠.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이렇게 생각하시고 스케일을 연습하시는 거예요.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도, 시, 라, 솔, 파, 미, 레, 도.
B 마이너 스케일. 1블럭 연습을 지금 계속 하고 있습니다. 같은 거는 5블럭이고요. 이게 가운데에서도 똑같이 1블럭으로 연주가 되는데 키가 바뀐 거죠. 어떻게? 여기서 시작하니까 D major scale이 되는 거죠. 똑같이. 그래서 D major scale을 똑같이 연습을 하는데 어차피 블럭이니까 1블럭을 여기서 연습을 하는 거죠. 여기서 이제 자, 그래서 이게 D major scale도 되고 B 마이너 스케일도 됩니다. 근데 내 근음만 잘 생각하셔야 돼요. 여기서 시작하고 여기서 시작하면은 메이저 스케일이고 여기서 시작하고 여기서 시작하면 마이너 스케일이라는 거 차이만 있습니다. 자, 블럭 이름은 똑같이 1블럭 폼이죠. 지금 1블럭에서 옮겼지만 그 폼을 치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1블럭 폼을 치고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1블럭에서 스케일 연습을 해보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이 방금 친 이 스케일에서 파와, 그죠? 파와 시를 빼면은 이게 8음에서 우리 7음계라고 하죠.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8에서 이제 도를 빼니까 7에서 이제 두 개, 미하고 시를 빼니까 5음이 남죠. 그래서 이걸 이제 penta라고 부르는데요. Pentatonic scale도 똑같이 찾아서 연습해 보도록.